B 수동태를 쓸 수 없는 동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기본적으로 수동태는요, 목적어를 쓸 수 있어야 돼, 그치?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 그치? 그죠? 자, 1번 문장 볼게요. The boy appeared suddenly. 이 appear, appear라는 단어는 나타나다는 뜻이고요. 나타나다. 얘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런 동사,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우리는 자동사라 부르고요. 자동사는 기본적으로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쵸?
네.
그 다음 2번 한번 볼게요. 2번 He has brown hair and green eyes. 자, has는요, have의 3인칭 단수형인데 여기 brown hair, 갈색 머리를 그리고 green eyes, 초록색 눈을 목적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자, 이 문장은 여기서 수동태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는요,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다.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수동태가 안 된다. 자, 그래서 밑에 한번 가볼게요. 자, 자동사. 자동사 아까 뭐라고 그랬죠? 목적어가 없으므로 수동태를 만들 수 없습니다. 왜? 수동태의 주어로 나올 애가 없죠. 수동태 주어가 없으니까, 그쵸? 주어가 없는데 어떻게 문장을 만들 수 있어, 그쵸? 자, 볼게요. 그래서 the boy was appeared suddenly 이렇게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로 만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쵸? 자, 일부 타동사 어떤 애들이 있냐면 여기서 나온 have, 그죠? 그 다음 resemble이라는 단어 아세요? resemble. resemble은 뜻이 뭐야? 누구누구를 닮다, 그쵸? 그 다음 fit, 어디 어디에 맞다. 그 다음 lack, 뭐가 부족하다. 요런 상태를 나타내는 애들은요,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목적어를 가질 수는 있지만, 목적어를 가질 수는 있지만 수동태를 만들 수는 없다. 어떤 동사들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상태. 우리가 상태 동사라고 부르는 친구들이죠. 그쵸? 자, 그러면 아까 he has brown hair and green eyes 이거를 우리가 brown hair and green eyes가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Eyes are had by him 이렇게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 자, check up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sun blank in the east. 태양이 뜬다. 동쪽에서. 뜨는 거는 자동사입니다. 목적어 필요 없죠. 그러면 수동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답이 뭐야? Rises가 되겠죠. 태양은 3인칭 단수니까 s 붙여야 됩니다. 그렇죠? 현재고요. 자, 2번 He blank a sense of humor. 자, 그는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다. 아까 우리 have가 가지고 있다란, 아, 미안. 자, lack이구나. 그는 유머 감각이 부족하다가 되겠구나. 얘는 상태 동사죠. 상태 동사. 무슨 동사? 상태 동사니까 수동태 가능해, 가능하지 않아? 수동태가 안 된다.
그러면 lack일까요? is lacked by일까요? 당연히 lack이 되겠죠. S가 빠졌네요. 그죠? Lacks. 유머 감각이 부족하다. 3번 Sally blank her mother. Her mom이네. 자, resemble은 아까 마찬가지로 상태 동사입니다. 상태 동사니까 수동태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resembles가 되겠다. 그렇죠? 여기는 s 붙어 있네요. 그죠? 자, 4번 The accident blank on the news. 자, 그 사고가 뉴스에 보도되었다 이 말이죠. 그렇죠? 자, 우리 리포트는 뭐뭐를 보도하다. 목적어를 쓸 수 있는 동사고요. 상태 동사도 아니죠? 이거는 당연히 동작을 나타냅니다. 동작. 그쵸? 보도하다. 그래서 답이 is reported가 된다. 되겠네요. 그쵸? 이해되시죠?